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돈이나 명예 같은 외부적인 조건 말고 우리 내면에서 진짜 만족감을 찾는 비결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우리 삶의 최고의 행복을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공식을 한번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런 경험 한번 떠올려 보세요. 무언가에 너무 깊이 빠져서 분명 몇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 꼭 몇 분밖에 안 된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이요. 아마 게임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운동을 할 때, 혹은 악기 연주를 할 때 주변의 모든 소음은 사라지고 오직 내가 하는 그 활동 자체에만 완전히 집중했던 그런 특별한 경험 말이에요. 네, 바로 그 상태. 심리학에서는 이걸 몰입, 영어로는 플로우라고 부릅니다. 긍정심리학의 대가인 미하이 칙센트미하이 박사가 바로 이 몰입 상태에서 인간이 진정한 행복을 느낀다고 말했죠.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몰입은 그냥 우연히 찾아오는 마법 같은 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도적으로 설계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경험이라는 거죠. 자, 그럼 그 첫 번째 공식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몰입 상태에 들어가려면요, 마치 아슬아슬하게 줄타기를 하는 것처럼 아주 섬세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그건 바로 도전 과제와 나의 기술 수준, 이 둘 사이의 균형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어떤 과제가 제 실력보다 너무 어려워요. 그럼 어떨까요? 당연히 불안하고 계속 실패하니까 좌절하게 되겠죠. 반대로 제 실력은 아주 뛰어난데 과제는 너무 시시해요. 그럼요. 금방 지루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겠죠. 이 불안과 지루함, 이 두 가지 상태가 바로 몰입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벽인 셈입니다. 진짜 몰입은요, 바로 이 불안과 지루함 사이의 아주 좁은 통로에서만 일어납니다. 심리학자들은 이 길을 몰입 채널, 즉 플로우 채널이라고 불러요. 이 채널 위에 있을 때 우리는 내가 하는 일에 완전히 빠져들고 나 좀 잘하는데? 하는 유능함도 느끼면서 그 과정 자체를 즐기게 되는 거죠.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럼 이 황금 같은 몰입 채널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설계 가이드인데요. 만약 지금 하는 일이 좀 지루하다, 내 실력에 비해 쉽다 싶으면 일부러 시간 제한을 두거나 점수 내기를 하는 것처럼 도전 수준을 인위적으로 높여보는 거예요. 반대로 너무 불안하고 어렵게 느껴지면 잠깐 난이도를 낮추거나 관련된 기술을 먼저 배우는데 시간을 투자해서 균형을 맞춰주는 거죠. 쉽죠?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몰입은 한 번 도달하고 끝나는 그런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실력이 늘면 거기에 맞춰서 도전 과제의 난이도도 살짝 높여줘야 해요. 이렇게 계속 성장해 나가는 역동적인 여정, 그게 바로 몰입의 진짜 모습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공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비유하자면 우리 마음속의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내면의 GPS를 하나 딱 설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 화면에 있는 두 목표, 차이가 확 느껴지시나요? 그냥 보고서 쓰기라고 하면 와, 너무 막연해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감도 안 오죠. 딴 생각만 들고요.
하지만 1시간 안에 보고서 33문장을 완벽하게 작성하기는 목표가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입니다. 이렇게 목표를 잘게 쪼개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는 쓸데없는 고민 없이 바로 그 과제에 집중할 준비를 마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설계 가이드가 바로 이거예요. 첫째, 방금 보신 것처럼 목표를 아주 잘게 구체적으로 쪼개는 겁니다. 둘째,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즉각적으로 알 수 있는 피드백 장치를 만드는 거죠. 예를 들어 운동할 땐 심박수 모니터를 차고 글을 쓸 땐 단어 수를 계속 확인하는 것처럼요. 이런 자동 항법 장치가 있으면 우리는 아, 이제 뭘 해야 하지? 하고 고민하는데 정신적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냥 온전히 그 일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죠. 이게 되게 재밌는 점인데요. 이런 명확한 목표와 구조가 우리를 막 억압하고 답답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딴 길로 셀 걱정 없이 오직 이 길로만 가면 된다는 안정감을 줘서 과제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진짜 자유를 주는 셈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공식입니다. 이 공식은요, 앞선 두 공식을 통해 몰입 상태에 딱 도달했을 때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아주 심오하고 보람 있는 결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몰입의 가장 짜릿한 특징이 뭐냐면요. 바로 나라는 존재를 까맣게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하는 평소의 걱정, 불안, 자아의식이 모두 사라지고 오직 눈앞의 활동 그 자체만 남는 거죠. 시간 감각도 완전히 왜곡되고요. 바로 이래서 몰입이 최고의 행복 경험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도 미래에 대한 걱정도 없이 완벽하게 현재에 존재하는 거니까요. 자, 그럼 마지막 설계 가이드입니다. 우선 내가 어떤 활동을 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나를 가장 잊게 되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서 적어보세요. 그게 그림 그리기든 악기 연주든 코딩이든 등산이든 뭐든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진짜 중요한데요. 그 활동을 할 때는 모든 방해 요소를 그냥 무자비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계속 울리는 휴대폰 알림, 주변의 소음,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려는 습관까지도요. 몰입을 위한 신성한 공간과 시간을 확보하는 거죠.
이게 바로 몰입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역설이자 선물인 것 같아요. 진정한 기쁨과 자유는요, 모든 걸 막 통제하려고 애쓸 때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내려놓고 눈앞의 활동에 완전히 헌신하고 빠져드는 그 순간에 찾아온다는 놀라운 사실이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 이야기한 핵심 메시지가 뭐였죠? 맞습니다. 행복은 우리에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적극적으로 설계하고 차곡차곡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경험이라는 것, 바로 그겁니다.
다시 한번 세 가지 공식을 딱 머릿속에 넣어볼까요? 첫째, 균형 맞추기. 도전과 기술의 밸런스를 맞추는 거죠. 둘째, 길 찾기. 명확한 목표와 피드백으로 길을 잃지 않도록 내비게이션을 켜는 겁니다. 마지막 셋째, 빠져들기. 자신을 잊을 만큼 좋아하는 활동을 위해 방해 없는 완벽한 환경을 만드는 것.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결국 행복은 저 멀리 어딘가에서 찾아내는 보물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손으로 하루하루의 노력으로 직접 만들어 나가는 작품 같은 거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자기 행복의 건축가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꼭 드리고 싶어요. 오늘 배운 이 공식들, 당장 오늘부터 적용해 볼 수 있는 나만의 활동,
딱 한 가지만 지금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일상을 최고의 행복으로 채워나가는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